어머나, 이 여사, 보톡스 맞고 왔어? 얼굴이 어쩜 이렇게 팽팽해졌어?
에이, 무슨 말이야. 나 주사 무서워하는 거 몰라? 그런데 얼굴에 어떻게 주사를 맞아. 그리고 보톡스 주사가 부작용이 많대. 지난번 우리 옆집도 보톡스 맞고 왔는데 오히려 눈이 더 처졌더라고. 그거 보니까 더 무서워.
그래? 그럼 주사도 안 맞았는데 어쩌면 눈가 주름이 없어진 거야? 도대체 뭘 한 거야?
그게 말이지. 우리 딸이 엄마 이거 바르는 보톡스인데 크림에 몇 방울 섞어서 매일 꾸준히 한번 발라보세요 하면서 갈색병을 주더라고. 그래서 사용하는 크림에 바르는 보톡스를 넣어서 발랐는데 눈이랑 입가 잔주름이 사라지고 얼굴이 팽팽해지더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화장품연구원 이경준입니다. 우리나라 노년층의 주름 개선에 대한 관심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시니어의 화장에 대한 관심이 적극적으로 증가했으며 주름 개선 제품에 대한 사용률 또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웰에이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보툴리눔 톡신과 필러 등 미용 시술에 대한 노년층의 관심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은 사각턱 보톡스 시술을 선호하는 반면 노년층은 미간, 이마, 눈가 주름 등 상완부 주름 개선 시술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톡스 주사는 비교적 안전한 시술로 알려져 있지만 드물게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라는 것은 보툴리눔 톡신의 약자인데요. 보툴리누스균에서 추출한 독성 단백질을 이용합니다. 근육에 보톡스를 투여하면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차단해 근육이 이완하는데 이를 활용해서 주름살 근처 근육에 투여하면 주름살이 펴지는 원리예요. 보톡스 주사 효과는 수일 내 발현하고 3에서 6개월간 효과가 지속됩니다. 단 비용이 높고 부작용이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멍, 붓기, 붉어짐, 가려움, 두통, 피로감 등 일반적인 부작용과 눈 주변 근육에 영향을 주어 눈꺼풀이 처지거나 눈꺼풀 움직임 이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표정 지을 때 이마 근육 움직임이 어색해지는 건 주변에서 많이 본 증상이죠. 입 주변 근육 조절 실패로 입꼬리가 삐뚤어질 수 있고요. 보톡스 펩타이드는 보툴리눔 톡신의 작용 메커니즘을 모방하여 개발된 펩타이드 성분들을 의미합니다. 보툴리눔 톡신은 신경 말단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억제하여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를 나타내는데 이러한 원리를 펩타이드에 적용하여 피부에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보톡스 펩타이드는 아세틸 헥사 펩타이드라고도 불립니다. 보톡스 펩타이드의 가장 대표적인 효과는 표정 주름 완화입니다. 얼굴 근육의 과도한 수축을 부드럽게 조절하여 눈가, 이마, 미간 등에 생기는 잔주름과 깊은 주름을 개선하고 새로운 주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보톡스 펩타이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를 나타내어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처짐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불필요한 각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어 피부결을 매끄럽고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피지 분비 조절 및 피부 탄력 개선 효과를 통해 늘어진 모공을 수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를 가진 펩타이드의 경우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맑고 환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톡스 펩타이드는 보톡스 시술과 유사한 원리를 이용하지만 직접적인 근육마비 효과는 훨씬 약하거나 없습니다. 따라서 보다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주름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시술에 대한 부담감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바르는 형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편리성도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그림은 일반 크림을 바르기 전 그리고 꾸준히 30일 동안 바른 후의 모습입니다. 별 차이를 못 느끼시겠죠? 그런데 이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이 보이시죠? 보톡스 펩타이드를 매일 30일 동안 바른 후의 모습입니다. 주름이 펴지는 것이 보이시죠? 꾸준한 사용 시 서서히 효과 유지가 가능합니다. 과연 보톡스 펩타이드라고 부를만 합니다. 잔주름 완화와 주름 예방 효과에는 이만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부작용도 적고 비교적 저렴하고 얼굴 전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콜라겐 함유량이 높은 마린 콜라겐 겔과 보톡스 펩타이드를 섞어서 사용하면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린 콜라겐 겔 100g에 보톡스 펩타이드 10ml 2개를 다 넣어서 섞어서 얼굴 전체, 특히 눈과 이마, 미간 등 주름이 많은 곳에 30일간 매일 아침 저녁 꾸준히 발라보세요. 30일 뒤 이전의 모습과 달라진 모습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톡스 주사보다 안전한 보톡스 펩타이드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피부 나이는 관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시니어 분들을 위한 맞춤형 피부 관리법을 피부 전문가의 노하우와 함께 담았습니다. 보톡스 펩타이드를 마린 콜라겐 겔에 섞어서 바르는 것이 주름을 없애는데 엄청 효과적이라는 결론이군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피부 건강을 오래도록 유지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피부관리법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세요.